미국의 애니메이션 시리즈 심슨 가족은 여러 번 미래를 예측했다고 회자되며 유명한 에피소드들이 많습니다. 아래는 잘 알려진 몇 가지 예언들을 빠르게 맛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 리사 심슨이 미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 되는 미래를 배경으로 하는 에피소드에서 전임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였다는 언급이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되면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스마트워치. 리사의 미래 결혼식을 다룬 이 에피소드에서 스마트워치와 비슷한 장치가 등장합니다. 이는 이후 실제로 상용화된 스마트워치와 유사합니다. 에볼라 바이러스. 마지 심슨이 병에 걸린 바트에게 Curious George and the Ebola Virus라는 책을 읽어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는 이후 이천십사 년에 큰 유행을 일으킨 에볼라 바이러스를 연상시킵니다. 디즈니가 폭스 인수. 이십 세기 폭스 스튜디오가 월트 디즈니 회사의 자회사로 등장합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에 실제로 디즈니가 이십 세기 폭스를 인수하면서 현실화되었습니다.